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갈비갈비 작가입니다. 지금 새벽 4시 29분. 얼굴에서 전해졌으면 좋겠지만 저는 지금 졸려요. 거기다가 월요일이라서 학교 가야 돼. 7시. 7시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딱 1시간 30분을 잘 수 있는데 어차피 별로 못 자는 거 실험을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한국에는 미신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? 미신이 되게 많은데 예를 들자면은 이름을 빨간색으로 쓰면 안 된다든지, 밥을 먹고 바로 누우면은 다음 생에 뭐 돼지가 돼서 태어난다든지, 다리를 떨면 복이 달아난다든지, 문지방을 밟으면 안 된다든지, 뭐 진짜 엄청 많아요. 밤에는 손발톱을 감지 않는다, 밤에는 머리를 감지 않는다, 남의 속옷은 입지 않는다, 뭐 어쨌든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미신 중에 하나인 선풍기 사망설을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. 과연 선풍기를 틀고 문을 닫고 자면 죽을까? 라는 미신인데, 되게 어른들이 막 선풍기 틀고 문 닫고 자지 말라고 그렇게 잔소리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 그러나요? 어쨌든 그렇게 잔소리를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그걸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선풍기를 틀고 문을 닫고 자면 죽을까? <laughs> 라는 실험입니다. 창문 닫고 선풍기 틀고. 좋아, 그럼 선풍기를 틀고 문을 닫고 자면은 질식사를 해서 죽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으면은 이 영상 못 올라오겠지 뭐. <laughs> 진짜 그렇게 되네. 어쨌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1시간 반 잘 자요.